솔루션을 가동하고 있습니다. 어제는 전국 각지에서 모여가지고 그 천안에서 미팅을 했습니다. 우리가 가맹점들은 지도에 표시를 해야 됩니다. 지도에 그 로그인하시고 가맹점을 누르시고 오른쪽 위 글쓰기를 누르시고 그 동영상을 아니 거기에 그 표시해라 한 대로 표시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그 가맹점이 되는 겁니다. 가맹점은 3만 원 주고 가맹점을 신청하신 사람만 표시해야 됩니다. 그리고 어제부터 계속 인터넷 바꾸겠다, 폰 바꾸겠다. 우리가 이 서버를 시작하기 전에 글로우라는 곳에서는 약정이 다 걸려 있을 것이라 생각했는데 약정이 걸린 사람은 10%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. 90%는 바꿔야 됩니다. 내가 아까 첫 번째 노래는 선한 영향력으로, 두 번째 노래는 사랑의 밧줄로, 이렇게 선택한 이유는 네트는 내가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다. 선한 영향력을 주는 것이다. 두 번째, DB를 사랑의 밧줄로 꽁꽁 묶어놓는 것이다. 그러려면 내가 정보를 정확하게 전달을 해야 됩니다. 돈이 되는 것을 돈이 된다고, 돈이 안 되는 것을 돈이 안 된다고 해석할 수 있는 우리의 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인터넷 통신사 아직도 한 군데만 쓰고 계세요. 통신사, 나는 011 쓸 때부터 지금까지 내 얼굴을 봐봐. 나는 럭셔리 하잖아. 그래서 나는 SK만 써. 자동차 보험도 마찬가지다. 나는 내 얼굴이 자체가 삼성 화재잖아. 이런 아름다운 분들이 계십니다. 그러나 한 군데 쓰는 사람을 호구라고 이야기합니다. 근데 35%가 인터넷 보험을 늡니다. 왜? 삼성화재보다 인터넷 보험이 더 큽니다. 다시 말해서 모든 것이 인터넷으로 넘어가고 있다. 이 세상의 변화를 관통해야 됩니다.
우리가 오유진이라는 가수를 보면 소름이 끼칩니다. 저는. 왜냐하면 공부도 않고 날마다 노래만 부르러 다니. 근데 오유진이라는 가수가 노래를 공부를 못 할까요? 아닙니다. 왜? 저렇게 한 가지에 득도한 사람이 공부도 잘합니다. 여기 공부 잘한 사람도 있고 저같이 공부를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도 있지만 그 이창호가 바둑만 잘 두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걸 잘합니다. 다단계에서 돈 번 사람은 정해져 있습니다. 잘하는 사람은. 로테이션으로 오늘은 최씨 누나가, 오늘은 장씨 형이, 내일은 김 사장이 1등을 로테이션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시스템을 이해하는 사람이 돈을 법니다. 우리가 가맹점, 우리가 미래고.com에 들어가면 가맹점에 가맹점 신청을 하고 여러분들이 대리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22년 전에 서울을 상경할 때 1년 이내에 재패하고 고향으로 돌아가야 되겠다 저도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근데 지금 25년 년이 흘렀는데도 불구하고 아직도 이 모양 이 꼴입니다. 여기에 있는 분들 중에서도 2호선 뱅글뱅글 돌고 있는 분도 있으리라 생각합니다. 한 명 정도는 다 정신 차리고 계시지만, 근데 우리가 사랑의 밧줄 오유진의 노래에서 우리는 꽁꽁 DB를 어떻게 묶을 것이냐, 이것을 부자는 고민합니다. 빈자, 가난한 자는 오는 DB도 그냥 보냅니다. 그래서 부자들의 가맹점은 다 사랑의 밧줄을 사용해서 적립을 해주고 있습니다. 목숨 걸고 해줍니다. 우리가 주유소가 그렇고 빵집이 그렇고 편의점이 그렇고 스타벅스가 그랬고, 이 모든 부자들은 DB를 모으고 있습니다. 목숨 걸고 적립을 해준다. 적립을 해주면 단기간에는 내 돈이 비용으로 처리된 것 같습니다. 부자들은 절대 비용으로 추구하지 않습니다. 그러면 오유진이 사랑의 밧줄을 원래 부른 사람은 김용림이라는 가수예요. 그 누님은 사랑의 밧줄만 노래 불러갖고 삽니다. 여러분의 그 한 가지가 무엇입니까? 무엇으로 돈을 벌고 있냐 그 말이에요. 2호선을 돌아다니더라도 1년, 2년, 3년 여러 군데 돌아다닌 사람은 주머니에 돈이 없습니다. 한 군데에서 돈을 벌어야 된다. 그리고 어떤 곳에서 돈을 벌고 있다. 그러면 그곳에서 왜 돈 벌었는지를 파악하는 사람이 돈을 버는 거다. 그 말이에요.
인터넷이 나온 지가 30년이고 20년, 25년이고 우리가 98년 인터넷 혁명이 일어나고 모든 사람이, 모든 집이 인터넷이 깔렸습니다. 그러면 통신사를 적어도 20번을 바꿔서 20번 바꿨다면 60만 원 곱하기 20번 1200만 원의 수당을 인터넷으로 받았냐 그 말이에요. 여러분들은 받아야 될 돈은 받지 않고 내야 될 돈은 목숨 걸고 내는 아름다운 분들입니다. 우리가 내가 만난 모든 사람은 DB를 등록해야 됩니다. 저는 그 DB 등록을 딱 두 단어로 등록해야 됩니다. 돈이 되냐 안 되냐가 아니라 첫 번째 저는 20년 전에 서울에 올라왔을 때 이승표라는 젊은이를 만났어요. 근데 그때 우리가 어제 만든 컨설턴트 이름을 모바일 컨설턴트라고 명명하겠다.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하자. 핸드폰과 핸드폰을. 그리고 이 연결하는 것만으로도 1년에 60만 원 버는 겁니다. 연결한 사람 2명 연결하면 120만 원 버는 겁니다. 그 2명이 2명하게 연결을 하게 만들면 나는 240만 원 버는 겁니다. 근데 이걸 반복하면 반복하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. 그러면 이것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내 모든 핸드폰에 있는 사람이 다 핸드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통화를 합니다. 여기에 누군가는 인터넷 PC가 안 들어있는 폴더폰, 옛날 폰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단 저는 알고 있습니다. 천재여가지고. 여러분들은 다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다 통신사를 선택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은 다 요금을 내고 있다 그 말이에요. 여기에 50명 중에 90%가 5G 요금제를 씁니다. 왜냐하면 왜 쓰냐고 물으신다면 남들이 쓰니까 쓰지요. 이렇게 이야기할 겁니까? 아닙니다. 이거 다 돌려받아야 됩니다. 얼마를 1년에 60만 원을 돌려받아야 되고 여러분 요금에서 5만 원을 누구든지 받아야 됩니다. 이 돈이 아까운지 모르면 죽을 때까지 미래가 없습니다. 우리가 살다 보면 저보다 더 많이 산 사람들 앞에서 인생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아니 되겠지만 제가 살아온 50년을 회고해 보면 어떨 때는 10,000원이 아쉬울 때가 있고 버스비가 아까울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. 다단계 방판을 하다 보면 2호선에 있는 돈 푸고 다니더라도 65세 넘은 사람이 부러울 때가 있습니다. 왜? 2호선 뱅글뱅글 돌로 다니는데 세 군데, 네 군데, 다섯 군데 계열사를 관리하다 보면 그 지하철 요금이 너무 많이 나오니까 나는 저 아름다운 누나가 부러워. 나이를 더 먹고 더 먹고 싶다 하는 사람은 이런 아름다운 네트워커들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정말 정신 차리고 하루에 10만 원, 100만 원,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는 DB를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하다 보면 내 인생이 바뀌어 있을 것이다. 모든 성공자는 그렇습니다. 오이준이가 오늘 뜬 것이 아니라 뜨기 전에 목숨 걸고 노래 부르고 다녔다 그 말이에요. 임영웅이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니라 또 시기가 잘 맞은 것도 있죠. 그럼 여러분들이 시기가 안 맞았다고 이야기할 겁니까? 아닙니다. 우리는 돈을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해야 된다. 그리고 드디어 세븐데이즈가 도착해서 어제 우리 장 대표하고 다 확인을 해봤습니다. 세븐데이즈 홈런왕을 찾아라. 전화는 050-5150-5844로 가맹점 공급가는 30만 원입니다. 이걸 쓰시면 210일간 홈런을 칠 수 있습니다. 수당은 원래 이 제품은 59만 원입니다. 59만 원. 근데 여러분들이 먹어보고 나서 사업을 한 사람이 사업입니다. 홈런을 몇 번 칠 수 있다? 210일간 210개의 홈런을 치는 순간 세계에서 제일 홈런 많이 친 사람이 72개였습니다. 72개. 1년에. 1년에 210개의 홈런을 친다면 여러분이 홈런 왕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확인해 보시고 홈런을 칠 수 있는가 없는가를 제가 장성민 대표한테 여쭤보니까 이건 단순한 홈런이 아니라 너희들은 죽었어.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걸 확인하고 이것을, 근데 이걸 듣고 가난한 사람들의 특징은 이걸 팔아보려고 합니다. 팔아보려고 하니까 안 팔린다. 먹어봤을 때, 먹어보면 누가 반응할까요? 배우자가 반응합니다. 애인이 반응합니다. 그래서 이 세븐데이즈 케이스는 이렇게 되어 있고 해머 세븐데이즈 and ginseng and 커피입니다. 다시 말해서 ginseng 그 홍삼 엑기스하고 커피를 발효한 제품인데 먹기에 정말 좋습니다. 왜? 캔디, 사탕으로 되어 있습니다.
그래서 이걸 빨아먹으면, 근데 이것은 절대 절대 그 힘이 좋은 사람은 먹으면 안 됩니다. 왜? 주체할 수 없으니까. 내 것 바꾸기 운동. 저는 인터넷 또 영업해라 가냐. 영업을 잘했으면 여기 들어올 필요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보험 영업을 잘했으면 보험 영업 잘하고 계시면 됩니다. 그러나 지금은 인터넷 시대입니다. 내 거 바꾸고 네 거 바꿀 사람 찾는 겁니다. 딱 두 명만 찾으면 산수를 보여주겠다 그 말이에요. 폰을 나는 내가 설계해서 폰 딱 우리 가족 3개, 4개만 설계해야 돼. 3개, 4개 이상 설계하는 것은 불법입니다. 왜냐하면 돈을 너무 많이 벌어가기 때문에. 여러분들이 돈을 너무 많이 벌면 술을 많이 먹을 것이고 남자는 애인을 만나러 다닐 것이고 그러니까 안 돼요. 딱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폰을 자기 것만 설계를 해야 된다. 인터넷도 야 인터넷 나한테 넣어줘 해가지고 50만 원 벌라고 하지 말고 그 사람한테 줘야 되는 겁니다. 다시 말해서 나는 영업 몇 건만 한다? 우리 가족 것만 한다. 오가족 화안색. 우리 가족 것만 웃고 바꾸자. 그리고 네 거 바꾸게 하자. 이것이 솔루션이다. 다른 다단계 방판 유통하고 다르죠. 나는 보험을 내 거만 영업해야 되겠다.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으면 내 거 자동차를 내가 설계 안 할란다. 그런 사람은 하지 않은 거예요. 왜? 나는 내 친구한테 예를 들어서 이 자동차를 보험을 넣는데 나한테 넣어주라 한다는 말은 누군가한테 넣고 있는 것을 바꿔야 되고 그 사람을 아프게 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. 근데 누군가 30년, 20년 친구한테 가족한테 넣다가 저한테 넣으라 그러니까 친구를 하나 버릴 수가 있다 그 말이에요. 절대 저한테 넣으라가 아니에요. 누구한테 넣어라? 너한테 넣어라. 내 거 설계하기 운동이다 그 말이에요. 그리고 식품에서는 밀키트와 아까 해머라는 제품 두 가지로만 저는 진행을 합니다. 미래고 우포는 쓰던 폰 그대로, 쓰던 번호 그대로, 약정 제로. 근데 약정 제로 해놓고 여러분들이 장난해봤자 필요 없습니다. 그 핸드폰 번호로 오늘 칩은 SK로 꼽아가지고 5만 원 받아가고 내일은 또 LG로 또 바꾸고 그러면 하루에 5만 원씩 날마다 벌 수 있겠죠. 저희 회사가 호구입니까? 그렇게 해주게. 다른 데는 다 약정 있는데 우리는 약정 제로입니다. 단 자기의 그 미래고의 핸드폰 번호는 탈퇴입니다. 담보가 내 코드다 그 말이에요. 나는 안 할란다. 이런 사람은. 그리고 코드가 담보, 두 명의 staking자가 존재할 때는 선 지급을 하려고 합니다. 근데 선 지급된 돈으로 staking을 하는 거예요. 이 시스템은 돈은 staking에 있어요. 제가 그리고 우리가 약정 걸면 아까 2년에 꼭 바꿔야 돼요. 나는 귀찮으니까 안 바꿀래. 이런 아름다운 사람도 많습니다. 이 세상에 가장 소중한 것은 가족입니다. 그 가족을 지키는 것은 돈입니다. 인물이 밥 먹여주지 않는다. 우리 부모님들이 옛날에는 공부를 잘해야 되는데 아니에요. 서울대에 나온다고 해서 돈을 잘 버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살 확률이 큰 거지, 서울대에 나왔다고 돈을 잘 버는 것이 아니라 아까 오유진이가 돈을 더 잘 법니다. 그리고 남자가 돈을 잘 버는 것이 아니라 여자가 돈을 잘 법니다. 그래서 여자가 지금 보복을 하고 있기 때문에 결혼을 여자들이 안 하는 거예요. 왜? 남자들이 살아가는데 가장 이익인 방식이 남자는 목숨 걸고 결혼해야 됩니다. 여러분, 이게 여러분 따님들이 결혼 안 하면 막 소름 끼쳐하고 그러지 않더라고요. 우리 그 강누님이나 이런 사람들은 원래 옛날 우리 부모님 세대였으면 딸 때문에 몸져 누워야지 맞습니다. 근데 딸들이 결혼 안 하면 관계없는데 아들이 결혼 안 하면 내 아들이 애기 못 낳고 죽지 않느냐, 이 새끼가 뽀뽀 한번 못 하고 죽지 않느냐, 이렇게 고민 안 해도 됩니다. 왜냐하면 어차피 여자하고 사는 사람은 특수 관계에 있는 초특급의 인류만이 여자하고 사는 것이 아무나 사는 것이 아닙니다. 돈이 없으면 개도 안 살아줍니다. 그래서 약정에는 공시지원 약정과 선택약정이 있다. 국가는 약정금을 의무적으로 주라겠다. 그래서 여러분이 이뻐서 주는 것이 아니라 누나는 이쁘니까 테레비 한 대 드릴게요. 그 누나는 그 오빠의 아름다운 말에 무조건 사버립니다. 무조건, 무조건입니다. 왜? 이쁘다 말을 들은 이쁜 사람들은 거기에 안 넘어가는데 적당히 이쁜 누나는 이쁘다는 말에 의무적으로 안 사면 불법인지 알고 거기 삽니다. 근데 그 28만 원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. 자기는 20만 원에 사와서 이거 그 TV를 56만 원짜리야 하고 그 주는 거예요. 근데 실제로는 8만 원 자기들은 깎은 거죠. 왜냐하면 국가는 공시지원금을 28만 원을 줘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주지 않으면 빵간에 가는 겁니다.
또 하나의 약정이 선택 약정이 있습니다. 왜 약정을 선택 약정을 24개월간 폰에다가 이자율 이어서 때려버립니다. 그래서 우리는 이 약정보다 더 잔인한 것이 할부금융입니다. 여기에 있는 어떤 아름다운 누나들은 상조, 보람상조 넣으면 라꾸라꾸 침대 주고, 라꾸라꾸가 아니라 뭐죠? 그 안마 하는 고급 그 마사지기 주고 돈까지 100만 원 주는 시스템, 지가 1200만 원 대출 받는지도 모르고 하는 아름다운 분들이 있습니다. 한 달 뒤에 돈 내다가 해지하면 1200만 원 자기가 대출받은 겁니다. 정말 다단계 방판하는 사람들처럼 똑똑한 사람이 없습니다. 아름다운 사람들이 없습니다. 본인이 아름다우니까 통장은 미친년이 되어 있다 그 말이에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약정에 대한 정말 고지를 가맹점에서 공부를 해야 되고 인터넷에 이렇게 계속 나와 있어요. 제발 제발 재약정 하지 마시고 2년에 한 번씩 꼭 바꾸고 50만 원, 60만 원 받아가세요. 근데 나는 돈밖에 없으니까 우리 신랑이 돈을 너무 많이 버니까 나는 안 할게. 이런 것을 뭐라 그러냐? Customer Relationship Management, CRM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CRM의 대표는 옛날에는 자동차 보험이었습니다. 자동차 보험은 잘났든 못났든 돈 있든 없든 못생겼든 잘생겼든 무조건 차가 가지고 있는 사람은 종합보험을 넣어야 됩니다. 근데 인터넷은 2년에 한 번씩 의무적으로 갈고 50만 원 타가야 됩니다. 뭐 여기 여러분들이 돈이 많아가지고 한 달에 하루에 100만 원, 200만 원, 300만 원 벌어가지고 그 50만 원이 아무 의미가 없을지라도 그것이 1년간 핸드폰 요금입니다. 꼭 주기적으로 핸드폰, 인터넷, TV 주기적으로 바꿔야 여러분에게 이득입니다. 그리고 그 유튜브 앞에 항상 이것이 뜹니다. 인터넷 가입 이전에 네 지원금 얼마 받아갈 것이, 이것이 공시지원금입니다. 공시지원금. 의무적으로 국가에서 줘라는 지원금인데 여러분들은 이것도 모르고 자기만 이뻐서 존재합니다. 글로우와 미래고는 프로모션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Staking. 글로우 코인은 다음 주 수요일 날 바이비트와 그 테라폼에 상장이 되어 있는데 지금 업그레이드 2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교육에 참여하면 이 글로우 코인 한 개를 주겠다. 한 개를. 그리고 6개월 후에 1%씩 팔고 있는데 이것은 6개월 이내에 10만 원에서 30만 원을 갈 예정이라고 합니다. 근데 갈 수밖에 없는 그림을 어제 그 방송을 하니까 사람들이 기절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아침 교육에 참여하는 것은 무료 방송이기 때문에 글로우 코인을 지급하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 저녁입니다. 저녁. 그리고 이 코인을 받는 또 하나의 방식은 staking을 하는 겁니다. 첫 번째, staking 10만 원 하면 5개를 드리겠다. 공짜로 드리는 겁니다. 2천만 원 하면 1110개를 드리겠다. 1110개가 2천만 원이 넘고 중요한 건 10배를 간다면 2억이 됩니다. 이걸 코인은 공짜로 받은 거다 그 말이에요. 그리고 6개월 후부터 1%씩 이것이 10만 원이 된다면 1억 원이고 200만 원씩 1억 원에 200만 원씩 달달이 죽을 때까지 떨어지는 프로그램으로 변하는 겁니다. 그리고 이 코인을 얻는 방법, 또 하나의 방법은 2023년 11월 20일부터 가맹점 이벤트, 가맹점들이 참여하면 한 개씩을 드리겠다. 그러나 한 개는 드리지 않습니다. 일주일에 5일은 참여해야 되고 가맹점 취득하려면 7회 연장 출근을 해야지 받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첫 7회는 하고 나서 그 이후에는 일주일에 2번은 빠져도 된다. 왜? 교회 다닌 사람 하루 빠지고 절에 다닌 사람 하루 빠지는 시간을 주겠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신랑하고 수요일 날 회식한다. 이럴 때 한번 빠질 기회를 해서 딱 2번의 기회를 주고 5번만 참여해도 5개씩을 드리겠다. 단 지갑으로 옮기는 시기는 10개가 누적됐을 때 할 것이고 한 달 이내에 지금 7개가 되어 있는데 한 달간 지나도 이 활성화가 되지 않는다면 그 7개는 낙전시키겠다.
그 대승경전의 대표 경전이 반야심경입니다. 반야심경. 우리가 경이란 말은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그 가르침이다, 이런 뜻입니다. 성경, 불경 막 이런 것들이 있겠죠. 그리고 도덕경, 시경, 역경 이런 거, 종교를 떠나서 학문적으로 경이라는 말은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그 교과서 가르침이다. 그래서 이 경 중에 제일 아름다운 경이 반야심경입니다. 원래 반야심경에 마가 안 붙어 있었는데 대승운동이 6세기, 8세기에 일어나는 과정에 그 이전에는 소승불교에서 대승불교로 오는 과정에 마가 붙습니다. 마는 크다는 뜻이고 그 반야는 지혜라는 뜻입니다. 큰 지혜로 건너가기. 우리가 어제보다 나은 날, 우리가 어떻게 큰 지혜, 큰 돈으로 건너가려면 21세기는 핸드폰과 핸드폰을 연결해서 건너가야 된다. 이것을 2000년 전에 그 성경에서는 이마누엘이라고, 이마누엘. 하나님이 네 옆에 계신다. 그리고 너 혼자 천국 가지 말고 같이 어깨동무하고 가라. 이런 뜻을 불경에도 있고 성경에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건너갈 때는 너 혼자 천국 가기 위해서 불경을 외우는 것이 아니라 같이 독경을 하고 착해지고 그리고 나를 찾아가는 과정이 저는 바라밀다라고 생각합니다. 바라밀다. 다시 말해서 우리 이 핸드폰을 옛날에는 사랑하는 사람 두 명만 있으면 됐어요. 왜? 동네가 한정되어 있었으니까. 수평선 넘어가면 큰일 난지 알았던 시대에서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. 왜? 깊은 관계보다 옅은 관계, 수평적인 관계가 중요하다. 우리 이 DB는 첫 번째 연결하고 모든 걸 무형과 유형을 연결하고 마지막에 staking이 있습니다. 어제 제가 이야기했습니다. 핸드폰과 핸드폰을 연결하는데 본업이 네트인 사람은 어디 한 곳에서 300만 원을 안정적으로 벌지 못하고 있는 사람은 이 핸드폰과 핸드폰을 연결하는데 하다가 굶어 죽습니다. 그래서 staking을 의무적으로 해야 되고 코인을 모아야 됩니다. 그래서 하루에 한 번씩 가맹점에 들어와서 해야 된다. 그리고 한 달 뒤에는 가맹점 미션을 바뀝니다. 왜냐하면 한 달간 30개를 채굴하고 나서는 그 다음에 내가 아까 건너가기 한 명을 해야만이 그 개수를 줍니다. 그래서 180개를 가지고 있으면 배당이 떨어지는 NFT 코인이 지금 되고 있다. 어제 맹자가 망할 망자에 눈이 있다. 눈 뜨고도 망해 있다 그 말이에요. 왜냐하면 뱅글뱅글 돌고 있다 보니까. 우리가 맹을 바꿔 컴 명으로 바뀌어야 된다. 명, 금, 명. 돈을 알아야 된다. 그리고 마케팅은 본인 캐시, 소개 캐시, 공유 캐시밖에 없다. 그리고 딱 두 명씩 두 명씩 3만 원 예약을 했다. 3만 원짜리로만 마케팅을 했을 때 두 명이 두 명을 하게 만들었을 때 내가 선생, 쯔이가 됐을 때는 2천만 원씩 달달이 죽을 때까지 떨어집니다. 이것은 수학이 아니라 산수입니다. 이 산수 공부를 같이 공부하는 클럽이 만들어져서 내가 1단계만 내 단계이고 1단계를 열심히 했을 때 밑에 폭이 커지고 우리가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것을 인간이라고 하고 네트는 15촌까지는 1촌만 만들면 15촌은 자동으로 만들어진다. 오토매틱이다. 이것이 저희 마케팅입니다. 이 마케팅에서 여러분들이 부자 되는 세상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